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삼십일 일요일 G1 여덟 시 뉴스입니다. 민선 팔 기 강릉시의 역점 사업 중 하나인 옥계항 국가무역항 전환과 항로 개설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정부가 강릉에 천연바이오 산업단지 조성 계획을 발표하면서 항로 개설에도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송혜림 기자입니다.
지금은 지방관리 무역항인 옥계항이 국가무역항이 되기 위해서는 정부의 제사 차 국가항만기본계획에 포함돼야 합니다. 국가항이 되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과 함께 컨테이너 물동량 확보도 용이해지고 옥계항 정기항로 개설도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강릉시가 국가무역항 전환에 집중하는 이유입니다. 이를 위해 강원도와 강릉시는 관련 지원조례 제정을 통해 항만 관련 기업에 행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했습니다. 강릉시는 우선 선사와 하역사 등 컨소시엄 네 곳과 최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업체들은 사업비 칠백구십억여 원을 투자해 오는 오월 말까지 옥계항의 항로 개설에 필요한 장비와 하역 시스템 등을 갖춘다는 계획입니다. 항로 개설을 위해서는 물동량 확보가 관건인 만큼 컨테이너 화물 물량 확보에도 속도를 냅니다. 화물 유치에 따른 장려금 지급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우드펠릿 등 수입 물량을 통해서 저희가 컨테이너를 취급을 저희가 지금 원활히 지금 어, 화물 물동량을 유치할 계획이고요. 어, 저희가 어, 해년마다 저희가 그 육상에 물동량을 또 유치를 해서 어, 수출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항만이 될 수 있게끔 저희가 추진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옥계항 개발에 대한 인근 동해 지역의 반발이 거세 지역 간 갈등을 어떻게 조율할지가 과제로 남았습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